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정탁불이고요. 사실 아까 전에 영상을 한 번 더 찍었는데 예, 이어폰을 끼고 있어서 영상이 업로드가 안 됐, 아니, 영상에 목소리가 하나도 안 출연했어요. 뉴비님하고. 그래서 다시 찍어야 돼요. 정말 귀찮아요. 근데 뉴비님은 시간이 없다 해서 그냥 갔고요. 저만 찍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짤막하게 한번 용용열매 리뷰를 해볼 거고요. 예전에 용용열매가 업데이트가 되기 전에는 이제 예, 변신 전에 스킬을 못 썼지만 이제는 업데이트가 돼서 변신 전에 스킬을 쓸 수, 변신하기 전에 이제 스킬을 쓸 수 있었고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지금 V키가 된 풀 폼은 이제 예전에 Z키로 변신하는 transform이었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첫 번째 스킬 헬블레드, 요거는 타수를 8번을 날립니다. 그리고 변신을 하면은 이제 10번을 날리게 돼요. 예, 근데 다 맞아야지 10번이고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일단은 첫 번째 기술, 어우, 잠깐만요. 다른 용용이 왔는데 저거는 제 친구가 아니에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처음은 Z키 헬블레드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고, 입에서 뭔가 총알들을 여러 개를 발사하는 게 이제 헬블레드입니다. 다음 스킬 Disaster Storm. Disaster Storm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뇌락을 쳐서 예, 이런 식으로 광역을 쓰는 건데요. 이번에도 똑같다. 아니, 이거는 뭐가 다르냐. 어차피 이렇게 또 이런 식으로 Disaster Storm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뇌락 칠 거면 뭐가 달라진 게 있냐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몇몇 계실 거예요. 근데 아니, 계속 용용이 나 죽여. 아, 나쁜 놈. 그만 죽여. 나 도망칠 거야. 그래서 어쨌든 Disaster Storm은 바뀐 게 뭐냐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요. 100%. 예, 100% 있을 거예요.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간단히 말해드리자면 이 Disaster Storm은 뇌락을 치는 거잖아요. 이 폼을 변신하면은 Disaster Storm의 예, 대충 모든 킹피스 하는 사람들이 다 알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돌아서 이런 식으로 토네이도를 만들어내는 그런 기술이 이제 Disaster Storm이고요. 변신하면. 그리고 다음 기술 로어. 로어는 이렇게 울부짖는 거죠. 말 그대로 로어. 변신을 하면은 데미지가 좀 더 들어가요. 변신은. 예, 로어 그냥 모든 스킬들이 변신을 하면 데미지는 더 많이 들어가요. 예, 이런 식으로 콱 이러고. 사실 아까 전에 예, 나온 용용이어서 예, 예전에도 나왔는데 예, 방금 나온 거라서 제가 지금 좀 귀찮아가지고서는 그러고요.
하트 용용, 아, 민트 용용 참교육해줘. 크크. 크크. 아, 이분하고 친추해야겠다. 어쨌든 너무 재밌고요. 잠시만요. 예. 요즘 참교육을 해달라는 요청이 와가지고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원하신다면야 얼마든지 참교육 해드리죠. 이렇게 하면 뭐라고 할까요? 어쨌든 마지막 하던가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요거는 변신을 안 하고서는 쓸 수 없어요. 바로 보로브레스인데요. 이런 식으로 앞으로 이렇게 쫙 나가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렇게 해서 짤막하게 한번 영상을 올려봤고요. 이번에 용용이 리메이크가 돼서 한번 또 올려본 것도 있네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니, 그러면은 저는 이 늦었기 때문에 이제 좀 일단은 그래서 아니 다음 주 토요일 날 아니면은 이번 주 아니 다음 주 수요일 날 시간 되면은 한번 찍어보고요. 일단 토요일 날은 무조건 찍을 거니까 그때 한번 봐주세요. 그러면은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안녕. 뿅.